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now. What's your vision?
이거니?
응, 그거야?
알겠어, 가자. 일 단계 사냥터. 잠깐만, 친구야!
응?
여기서 돌아오는 백 말고 다른 방법은 없니?
이거 진화장 오른쪽, 이걸 오른쪽 클릭하면 학교 앞으로 티피가 돼.
알겠어, 알겠어. 그럼 나 사냥 좀 하고 올게.
안녕?
와. 오진다, 오져. 가보자. 어. 어, 뭐야. 이 새끼 이름 뭐였지? 오케이. 그럼 다 잡아주겠어, 일단은. 잡밥 새끼들. 간다, 꼬마 불꽃! 와! 와! 오! 오케이. 꼬마 불꽃이니까 처음엔 그래도, 오, 센데, 그래도? 오케이. 내가 바로 아구몬의 꼬마 불꽃이라고. 이 추추몬 새끼. 어딨어? 오케이. 와! 내가 일 단계 사냥터 굉장히 약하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진화 필요한 게 열여섯 개였지? 오케이, 좋아. 아주 쉬워. 좋아, 좋아. 잠깐만, 이 새끼. 잠깐만. 이 새끼는 여기 디지몬이 아니라 이 새끼는, 이 새끼는 원피스 아니야? 뭐, 헬로램? 뭐야, 이 새끼. 좋아. 이 학교는 아무런 문제 없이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주 좋아. 뭐야, 이 추추몬. 좋아, 세 개만 더. 아주 쉽구만! 이 학교 마음에 들어. 오케이. 학교가 이래야지. 그래, 그래. 어? 꼬마불꽃 좋아. 가자. 이걸로 클릭을 하면은, 어? 뭐야, 일로 와주는구나.
구만아 뭐해?
어? 나 진화하려고.
어, 안녕.
야! 너 일로 와봐.
어?
어, 왜?
야, 너 뭐 이상한 애 아니지?
어.
뭐 어디 문제 있거나 좀 어디 뭐 좀 뭐, 어? 좀 뭐, 어, 아니지?
아니야, 그냥 애들이 좀 나랑 잘 안 놀아줘.
에?
그런 거밖에 없어.
너 왕따냐?
어? 아, 뭐, 모르겠는데 좀 그런 거 같아.
너, 잠깐만, 너 파닥몬?
어, 쓸 줄 알지.
공기팡 쓸 줄 아나? 공기팡? 한번 써봐.
어, 진짜?
응, 앞에 보고 한번 써봐.
너한테 쓰면 안 돼?
나한테 써봐.
알았어. 공기!
아, 뭐야, 이 새끼.
한 번 더 써봐도 될까?
또 족밥이잖아.
공기!
아, 족밥 새끼. 아이, 가서 저거 텐트 한번 더듬이나 빨아, 임마.
점점 깊어가는
아, 진화로 가겠어. 진화하자. 아니! <coughs> 뭐야, 이거였잖아! 잘못 가져왔잖아! 아니, 이런 젠장! 이런 젠장할! 이런 사기꾼 같은 이라고! 이 새끼, 엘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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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트 소환! 뒤질래?
예?
왼쪽부터 일 단계라며 일 단계 갔더니, 이거 나 보라색 이거 줬어. 뒤질래?
잠깐만 기다려봐라.
어? 뒤지고 싶어?
띵깡띵깡 수리하는 중입니다.
음, 나 엘리트 맞아, 근데? 야, 근데 여기 그 빨간 코 그 파닥몬은 어떠한 애야?
걔?
응.
찌질이야.
<laughs> 여기서도?
어.
아, 나 지금까지 학교에서 빨간 코가 한 명씩 있었는데 다 찌질이었거든. 막 열등감 폭발하고 막, 아.
아, 그래? 여기도 개찌질이야.
그래?
어.
아, 여기 짱이 누구야, 여기?
나.
나.
자, 바꿔, 이제.
어, 어, 그거 고마워.
어.
이걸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니?
어? 오늘 클릭해.
알겠다. 그럼 안녕. 오! 진화한다! 와! 와! 오! 오메, 오메! 오, 엄마! 오, 엄마! 엄마, 나 그레이몬 됐어! 오! 와!
우와, 그레이몬이다!
와! 그럼 나 이제 두 번째 스킬 배울 수 있는 거야?
응, 일로 따라와. 여기를 우클릭해봐.
와! 아!
아니, 얘 잘생겨.
똑같이 생겼네?
어디가?
어?
어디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나랑 똑같지 않아?
어, 응? 그, 그, 그래.
아, 뭐 앉으면 이제 똑같다고.
<laughs> 아니, 어디가 똑같은 거야?
어?
어디가 똑같은 거야?
미안한데 너도, 너도 파피몬 같진 않아.
나 파피몬이야!
어? 오이같이 생겨가지고.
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와, mega fire! Mega fire? 어. 와, 사진 한 장 찍어야지.
똑같이 생겼다. 아주, 아주 똑같이 생겼어. 그래. 이렇게 이제 필요한 게, 어, 삼십이 개. 완전체! 완전체가 뭐지? 잠깐만. 유년기, 그 다음에 성숙기, 그 다음에 성장기. 아닌가? 일단 돌아가자.
아버지.
야! 야! 니네,
어?
뭐야?
니네 수련 좀 해.
뭐야?
니네 진화 안 할 거야?
어?
뭐냐?
나
너 그레이몬 됐네?
야!
지금 그레이몬 됐어!
어, 뭐야? 너
와, 콧구멍이
어때, 어때?
얼굴에, 얼굴에 팬티 뒤집었었어?
더 커졌어!
야, 콧구멍 더
어?
콧구멍이 더 커졌어.
커졌어! 왜 얼굴에 팬티 뒤집었어?
냄새나. 가자.
팬티, 이 새끼.
어, 냄새 나더라.
근육이야, 떼요?
아, 진짜.
이상해.
에이, 뭘 알아야지, 뭐. 아이, 잡아. 야!
어?
넌 진화 안 하냐?
아, 나? 아, 열심히 수련 중인데 좀 안 되네, 잘.
어. 에이, 안 될 놈은 안 돼. 라고 나 지금까지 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말했어. 근데 너는 안 될 놈인 것 같아.
공격!
와, 공기파. 야! 거기 친구야, 가트모나.
어? 아.
너가 쟤, 쟤랑 그 파닥몬이랑 너 친구 아니야? 나중에 둘이 그거 합체하는 거 아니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왜 니네 둘이 나중에 합체하잖아.
너 죽을래, 정말?
아니야. 합체 안 해.
페가수스몬!
아, 싫어. 아.
아, 아니야, 얘? 뭐야?
뭐지?
뭐지?
뭐지? 아무튼 난 수련하러 갈게.
아, 나도 가야지.
수련 해봤자 안 된다니까. 안 될 놈은 안 된다, 말.
야, 안 될려면 안 된대.
그니까.
나가다니면 좋았다.
좋아, 좋아. 가보자, 가보자. 아주 좋아. 이제, 이제 성장기가 돼볼까?
쏟아지는 말들에 빛을 쏘는 스카이.
가자.
죽여도 되냐?
죽여. 죽여줘, 빨리.
어? 죽여버릴까, 그냥?
응, 죽여. 쟨 죽어도 될 것 같아.
응, 그래.
쟨 다시 알이 돼야 될 것 같아. 간다.
어, 죽였어.
된다.
가, 어, 갈게. 난 이 단계로 가야 돼, 이제. 그럼, 안녕? 이 단계가 장난감 왕국. 좋아, 가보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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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나, 나.
야! 니네 무슨 일 단계 새끼들이 이 단계에서 사냥하고 있어.
어?
일 단계로 꺼져!
야, 잡아줘.
아니, 그렇게 심한 말을 하면 꺼져야지.
어?
와, 무서워.
어.
우와. 어, 야, 이거 너 닮았어.
야, 팔문 꺼져!
아.
아.
펜타몬!
아니, 일 단계 새끼들아, 좀 꺼지라고! 여기 이 단계야, 이 단계!
알았죠?
아니, 잠깐만, 이 새끼들 다 일 단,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들 일 단계면서 왜 여기 와서 사냥하고 있어?
너 나보다 강해?
어?
니가 나보다 강해?
강해, 강해, 새끼야, 강해.
아빠.
저기 친구야, 미안한데 일 단계 가서 사냥해줄래?
응?
넌 아직 일 단계잖아. 이 파피몬 새끼야.
이?
아니, 센세.
너?
역시 센세입니다. 선생님이 위치까지 올라가면서도 이렇게 열심히 하루도 빠짐없이 수련하는 모습 정말 반했습니다, 센세.
아, 아니, 민규야.
네?
내 수련이 아니라 선생님도 진화를 해야 돼.
네.
선생님도 아직 다 이게 진화가 아니라, 아, 아, 완전체 아니야.
아, 그 완전체 아니에요? 와, 얼마나 더 세지려고. 알겠습니다, 센세.
아, 그래?
센세! 그럼 죄송한데 센세도 일 단계를 좀 꺼져주세요.
어, 아, 그래?
<laughs> 네, 네. 어, 어디 일 단계 주제에 이 단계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있어. 나같이 이 단계가 된 다음에 오라고. 어, 나처럼 이런 메가 파이어. 와! 와!
야!
뭐야?
요! 히사시부리.
아, 누가 여기다 개 풀어놨, 개 풀어놨어.
아니, 난 가로몬이야.
<laughs> 아, 잠깐만. 아, 누가 여기다 개 풀어놨어. 아, 잠깐만.
개아니, 난 가로몬이라고.
아, 알겠어.
뭐야?
알겠어, 알겠어. 화질, 화질? 오케이, 알겠어. 이거 때려도 되나? 잠깐만, 데미지가 십이니까? 설마? 탁, 탁. 어! 좋아! 그레이몬이 스킬만 써서 센 게 아니라고. 그냥 손톱 그냥 활키기로도 얼마나 센데. 어? 가다 똥꼬 찌르기! 좋아, 좋아.
이봐. 날 무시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걸로 너의 똥구멍을 이렇게 후벼 팔 수가 있어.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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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 아, 아,
오, 센데! 어, 너 좀 역시 엘리트야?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가루몬.
그레이몬 주제 어디서, 이씨.
야, 가루몬하고 그레이몬 싸우면 당연히 너 얼음, 나 불, 내가 이기지.
어. 어, 어, 그런가?
족밥 새끼가. 당연하지, 족밥 새끼.
예, 뭐라는 거야, 이씨.
얼음 새끼가 어디 덤벼?
새끼.
봤냐?
어, 멋있다.
깜, 깜 니니?
아, 아.
아, 저기요, 얼음 작작 쓰세요.
응?
추워 뒤지겠어요. 예?
난 안 춥지롱?
뭐야, 파피, 너도 불이냐?
응?
너도 불이었어?
아닌데?
그치, 너 얼음이지?
아, 파피몬, 파피몬도 불이야.
아? 웬, 웬, 왠지 덥더라, 이 새끼.
파란 불꽃 모르니? 예.
<laughs> 아이씨, 추운 게 아니었어?
잘 좀 싸워봐.
야, 근데 뭐, 뭐, 여기 뭐, 진화 실패하거나 그런 건 없지?
진화 잘못하면은 스카몬데.
응. 뻥치고 있어, 이 새끼.
냠냠?
먹지 마, 이 새끼. 내놔. 내놔, 센세. 어, 센세한테 이럴 거야.
일로봐, 일로봐.
너 이 새끼, 너.
일로봐, 일로봐.
센세!
어, 그래.
센세 참교육 좀요. 저 새끼입니다.
누구?
저 새끼.
떠마?
뭐야? 새...
<laughs> 무서워.
센세, 저 새끼가 제 이거 경험치 훔쳐갔어요. 보상 좀요, 빨리. 엔피씨, 그, 영자님, 빨리.
그래.
네.
몇 개 훔쳐갔니?
한 이십 개인가? 아, 이십 개는 아니고 한 열 개? 어.
열 개?
네네.
구라치지 마, 새끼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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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죄송, 죄송. 죄송합니다.
오, 민규 센데.
그럼요. 선생님, 깜, 니니?
이 새끼가.
아, 잠깐만.
선생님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죄송, 죄송합니다. 잠깐 정신 나왔습니다.
조심해.
죄송합니다.
어.
네. 아, 아, 죄송해요. 깜 니니 했다가 큰일 날 뻔했네. 아, 역시 선생님은 건들면 안 돼. 좋아. 삼십이 개만 모으면은 메탈 그레이몬이 될 수 있다고. 어? 메탈 그레이몬 다음이 뭐더라? 뭐죠? 뭐지? 가루다몬인가?
Yo, 나는, 나는, 나는 래퍼. Yo, yo, 민기 위를 봐. Yo, 위 좀 봐. Yo, yo, check it out.
재키, 재키, yo, 재키.
Check it out. <laughs>
<laughs> 오케이. 좋아. 빨리, 빨리 레벨업을 해야 돼. <clears throat> 남들보다 강해져서 빨리 졸업해야지. 그리고 다른 학교도 졸업해야지. 졸업장 한 열 개 만들 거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좀만 더 모으면 돼.
좋아. 좋아, 이제. 좋아, 한 개만 더 모으면은, 가자! 진화하러! 난 메탈 그레이몬이 될 거야.
죄송, 죄송.
쓰지 말라고, 새끼야.
아, 뭐야. 난 진화로 간다! 이- <laughs> 한솔아!
아, 잠깐만, 내 얼굴.
한솔아! 뭐야.
형, 선생님이 참교육 시켜서 그래.
뭐지? 방금. 아, 예. 어, 한 소리를 봤, 뭐지? 한 소리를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coughs> 아, 제발. 간다. 제발. 진화하자. 진화하자. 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진화를 시작합니다. 안 돼요? 아? 엘리트야.
응?
나 스카몬이 돼버렸어.
아, 냄새! 아, 어, 냄새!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니? 알려줄래?
에?
아이고,
어, 냄새.
진화를 잘못해버렸어.
아이고, 아, 냄새가.
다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알려주지 않을래?
아, 쓰레기 냄새나. 아, 일단, 아, 냄새!
일단 학교로 오렴, 민규야.
네.
학교로 가.
아씨, 애들이 보면 나 놀릴 것 같은데.
알겠다, 알겠어. 다른 노래 부를게.
이 뒤쪽으로 오렴.
얘들아, 얘 봐, 얘들아!
아, 하지마!
아!
얘들아, 얘 봐라!
아, 뭐야, 왜 저렇게 생겼나?
뭐야, 왜 나미가 왜 있어?
아, 맞, 아, 맞다.
어! 황금동이다!
아, 똥이라니!
히, 스카몬!
빨리 알려줘, 알려줘!
따라와, 따라와.
어.
똥냄새나.
니 인...
아, 미안한데 옆에 거 타줄래?
아, 왜 그래?
아, 냄새나.
냄새나니까 옆에 가, 빨리 옆에 가죠.
옆에 가.
옆에 가 냄새나니까.
아이, 새끼들이. 똥이라고 무시하지 마.
같이 가자.
오 층 뭐야?
쫑이라고 도와줄게.
오 층이니?
몰라.
여기야, 여기. 여기란다.
네. 여자 화장실인데 똥 풀어 가는 게? 잠깐만, 아이, 센세.
어?
세세.
저 뭐 똥 풀라고요, 설마?
어, 똥푸렴.
어떻게 해요? 아?
아!
뭐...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